오늘은 칠포 바닷가에 왔습니다. 칠포에는 여름에 해수욕할 때는 한 번씩 자주 온 곳인데, 이렇게 봄철에 5월달에 칠포 바닷가를 걷는 거는 생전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바닷가 모래사장에 맨발 걷기 하러 왔습니다. 이게 맨발 걷기의 묘미를 알고부터는 영일대 해수욕장 쪽을 자주 갔었는데, 오늘 마침 그 칠포 바닷가 옆 부근에 볼 일이 있어서 왔다가 가까이 있는 칠포 바닷가에서 들러서 맨발 걷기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저 멀리 컨테이너 부두가 보이네요. 컨테이너 부두가 보이는데 저 끝까지 해안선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 끝까지 가면은 거의 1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칠포 바닷가가 모래사장도 상당히 넓고 저 위로도 있고 모래사장도 상당히 넓고 물도 아주 깨끗한 게 아주 좋습니다. 저 위쪽으로도 보이고 저 바닷가 쪽으로 수평선 쪽에는 망망대해입니다. 군데군데 조각배 같이 고깃배가 떠 있고요. 저 끝에는 등대도 보이네요. 저기가 컨테이너 그거 같습니다. 저기 두 개 크레인이 있는 데가 컨테이너 부두 같고요. 모래도 아주 곱고 중간중간에 자갈이 있는 게 아주 좋은 걷기에 그만이네요. 모래 벌도 넓고 걷기에 아주 좋습니다. 지금 5월 중순이니까 5월 말경이니까 물도 날도 더워서 물도 시원하고 몸속에 있는 활성산소가 쫙쫙 빨려 나가는 것 같습니다. 아주 기분도 상쾌하네요. 항상 강변만 걸었는데 강변을 걷다가 바닷물을 접지를 하니까 몸속에 자유전자가 쫙쫙 빨려 들어오면서 활성산소라든가 양전하가 쫙쫙 나가는 것 같습니다. 아주 좋네요. 이걸 기회로 다시 영일대로 한 번씩 자주 방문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직 저 해안선 끝까지는 아주 머네요. 저 컨테이너 부두까지 가는 것 같은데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끝까지 가서 얼마 되는지 시간 거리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해안선 거의 끝까지 가려고 그랬는데 해안선 끝까지가 저 부둣가까지입니다. 부둣가까지 다 가려고 그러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요까지 왔다가 지금 되돌아갈 예정입니다. 저 위에는 데크길이 있네요. 데크길을 해안선 바닷가 쪽으로 계속 이어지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모래가 아주 곱습니다. 티끌 같은 것도 없고 모래가 아주 부드럽네요. 물도 아주 깨끗하게 맑습니다. 이렇게 해안선이 끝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림들 해안 초소가 아직도 있네요. 예전에는 이 바닷가 쪽에 철조망이 해안선을 따라서 계속 있었는데 철조망 거치고 군데군데 초소는 아직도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위에 가서 마지막 지점에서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해안선 거의 끝까지 다 왔습니다. 칠포해수욕장 저쪽에 저 뒤쪽으로 방파제 있는 쪽으로 컨테이너 부두 있는 쪽으로 갔다가 다시 되돌아와서 칠포 해수욕장 주차장 있는 쪽으로 다시 왔습니다. 저 위에 저 산이 툭 튀어나온데 까지가 모서리 부분이네요. 지금 미역하고 해산물들이 밀려와서 모래사장에 있는 것을 수거를 하고 있네요. 어른분들이 수거를 해서 곧 개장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1시간 반 가까이까지 칠포 해수욕장에서 맨발 걷기를 잘 하고 갑니다. 칠포 해수욕장 잘 있거라. 다음에 보자. 안녕.